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60대, 70대 시니어분들을 위한 여행정보 채널 황혼여행입니다. 혹시 이번 주말에 나들이 계획 있으신가요? 없으시다면 운이 좋으신 거예요. 제가 우리 시니어분들을 위해서 서울 근교 단풍 놀이 명소 5곳을 준비했거든요. 마침 이번 주말 단풍이 절정이라고 하니까요. 교통카드 한 장 챙겨서 떠나보실까요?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세요? 멀리 가지 않고 돈 안 들이고 부담 없이 단풍 구경할 곳 없을까? 특히 요즘 같은 10월, 11월 단풍이 가장 아름다운 계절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준비했습니다. 65세 이상 어르신, 교통카드 하나면 무료로 갈 수 있는 서울 시내 단풍 명소들이에요. 대중교통비 0원, 입장료도 대부분 무료거나 아주 저렴해요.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단풍도 예쁘고 가기도 편하고 지갑 부담도 없는 곳들만 골라봤어요. 이번 주 단풍이 절정이라고 하니 꼭 한 곳은 가보시길 권해드려요. 그럼 지금부터 어르신 교통카드로 떠나는 서울 시내 단풍놀이 함께 떠나보실까요? 첫 번째로 떠나볼까요? 혹시 도심 한복판에서 이런 풍경 만나보신 적 있으세요? 고즈넉한 한옥 도서관 정원에 400년 된 느티나무가 서 있고요. 빨갛고 노란 단풍잎이 바스락바스락 떨어지는 곳. 이런 풍경 설악산까지 가야 할까요? 아니에요. 서울 종로에 있어요. 바로 정독도서관입니다. 정독도서관은 경복궁에서 걸어서 10분, 북촌 한옥마을 바로 옆에 있는데요. 여기가 왜 특별하냐면요. 도심 속에서 이렇게 고요한 가을을 느낄 수 있거든요. 정문을 들어서면 너른 정원이 펼쳐져요. 가운데 서 있는 400살 넘은 느티나무가 정말 멋있네요. 가을이면 이 느티나무가 황금빛으로 물들면서 장관을 이루죠. 빨간 단풍나무, 노란 은행나무와 함께 어우러져서 마치 한 폭의 그림 같아요. 햇살이 나뭇잎 사이로 내리쬐고 바람이 살랑살랑 불 때마다 낙엽이 팔랑팔랑 떨어져요. 발밑엔 떨어진 낙엽이 소복이 쌓여 있고 밟으면 바스락바스락 소리가 나죠. 천천히 정원을 거닐어 보세요. 벤치에 앉아 책 읽는 분들, 산책하는 분들이 보여요. 모두들 여유롭고 편안해 보이거든요. 산책하시다가 배고프시면 도서관 구내식당 소담정에 가보세요. 6,000원대에 정갈한 백반 한 끼 드실 수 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정독도서관 구경을 마치셨으면 바로 옆 북촌 한옥마을을 걸어보세요. 한옥 사이로 단풍나무들이 울긋불긋 물들어 있어요. 골목마다 예쁜 한옥 카페들도 많아요. 멀리 가지 않아도 이렇게 고즈넉하고 아름다운 곳이 있다는 사실. 서울 한복판에서 만나는 400년의 시간.
정원이 평평해서 무릎이 불편하신 분도 크게 무리 없으실 거예요. 천천히 한 바퀴 돌면 30분 정도 걸리고요. 화장실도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 작은 카페도 있어요. 오전 10시에서 12시 사이가 제일 좋아요. 사람도 적고 햇살도 좋거든요. 정독도서관에서 가을 산책하고 북촌 한옥마을 골목 구경하고 따뜻한 차 한잔 드시면 정말 완벽한 가을 나들이 되실 거예요. 두 번째 여행지예요. 혹시 도심에서 이런 숲길 걸어보신 적 있으세요? 높이 솟은 메타세코이아 나무들이 양쪽으로 길게 늘어선 길. 가을 햇살이 나뭇잎 사이로 쏟아지고 빨갛고 노란 단풍이 마치 천장처럼 펼쳐지는 곳. 이런 숲길 외국까지 가야 할까요? 아니에요. 성동구에 있어요. 바로 서울숲입니다. 서울숲은요, 2005년에 만든 서울의 대표 공원이에요. 여의도 공원의 1.7배 크기라 정말 넓거든요. 여기가 왜 좋으냐면요, 도심 한복판인데 이렇게 큰 숲을 만날 수 있거든요. 가을이 되면 이곳은 완전히 다른 세상으로 변해요. 메타세쿼이아 가로수길이 황금빛으로 물들고 단풍나무 숲이 붉게 타오르죠. 특히 10월 말부터 11월 초가 절정이에요. 바로 이번 주가 되겠네요. 메타세쿼이아의 갈색, 단풍나무의 빨간색, 은행나무의 노란색이 어우러져서 정말 장관이거든요. 호수공원을 따라 천천히 걸어보세요. 시원한 바람이 얼굴을 스쳐요. 멀리서 아이들 웃음소리, 자전거 지나가는 소리, 새들 지저귀는 소리가 들려요. 벤치에 앉아서 따뜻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단풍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해요. 서울숲 구경을 마치셨으면 바로 옆 성수동 카페거리에 가보세요. 요즘 젊은이들 사이에서 핫한 곳인데 카페가 정말 많아요. 대부분의 카페들이 공원뷰를 보며 스페셜티 커피를 즐기실 수 있어요. 소금빵 좋아하시죠? 곳곳에 소금빵 맛집도 많이 있으니 출출하면 잠깐 쉬어가세요. 입장료는 완전 무료예요. 24시간 개방하고 있으니 시간 제약도 없는 게 장점이고요. 공원이 엄청 넓으니까 전체를 다 걷기 힘드시면 메타세쿼이아 가로수길과 호수공원만 보셔도 돼요. 시니어분들이 1시간 정도면 충분히 걸으실 수 있어요. 화장실도 여러 곳에 있고요. 휠체어 대여도 가능해요. 혹시 필요하시면 안내 데스크에 요청하시면 돼요. 멀리 가지 않아도 이렇게 넓고 아름다운 숲이 있다는 사실. 서울 한복판에서 만나는 도심 속 자연. 서울숲에서 가을 단풍을 만끽하고 성수동 카페에서 커피 한잔 하시면 정말 알찬 가을 나들이 되실 거예요. 세 번째 여행지로 떠나볼까요? 혹시 도심에서 이런 호수 산책 해보신 적 있으세요?
잔잔한 호수를 따라 2.5km 산책로가 이어지고 양쪽으로 빨갛고 노란 단풍나무가 줄지어 서 있는 곳. 멀리 롯데월드타워가 하늘을 찌를 듯 솟아있고 호수에는 그 모습이 거꾸로 비치는 곳. 이런 호수 어디 있을까요? 맞습니다. 바로 잠실에 있는 석촌호수입니다. 석촌호수는요, 동호와 서호로 나뉘어 있어요. 둘레가 약 2.5km라 천천히 걸으면 40분에서 1시간 정도 걸려요. 여기가 왜 좋으냐면요, 도심 한복판인데 이렇게 여유롭게 산책할 수 있거든요. 봄에는 벚꽃으로 유명한데요. 가을 단풍도 진짜 아름다워요. 10월 말부터 11월 초가 절정이거든요. 호수를 따라 걸으면 바스락바스락 낙엽 밟는 소리가 들려요. 시원한 바람이 호수에서 불어와서 물결이 찰랑찰랑 소리를 내요. 벤치에 앉아서 잠시 쉬어가세요. 오리들이 헤엄치는 모습도 보이고요. 산책하는 사람들의 여유로운 모습도 보여요. 저녁이 되면 호수 주변에 조명이 켜지면서 낮과는 또 다른 분위기가 연출되거든요. 10월부터 2월까지는 루미나리에 빛축제도 해요. 정말 예뻐요. 석촌호수 구경을 마치셨으면 바로 옆 송리단길에 가보세요. 요즘 젊은이들 사이에서 핫한 곳인데 맛집이 정말 많아요. 미트파이, 베이글 같은 베이커리 맛집이 즐비하고요. 우리 어르신들이 좋아하시는 솥밥, 닭갈비집도 많으니 꼭 드셔보세요. 정갈하고 맛있어요. 가보신 분들 말씀에 따르면 석촌호수는 경사가 거의 없어서 걷기 편하다고 하세요. 근처에 사시는 분들은 여기서 매일 운동 삼아 산책하신다네요. 입장료는 당연히 없고요. 혹시나 차를 이용하신다면 송파 여정문화회관 주차장은 10분당 300원에 이용 가능해요. 중간중간 벤치도 많아서 쉬어가며 걸으시면 돼요. 화장실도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 멀리 가지 않아도 이렇게 아름답고 편안한 호수가 있다는 사실. 도심 속에서 만나는 가을 정취. 석촌호수에서 여유롭게 산책하고 송리단길에서 맛있는 거 먹고 커피 한잔하면 정말 완벽한 당일치기 나들이가 되실 거예요. 네 번째 여행지예요. 혹시 이런 공원 가보신 적 있으세요? 드넓은 잔디광장이 펼쳐지고 그 위에 나홀로 나무 한 그루가 서 있는 곳. 주변으로 빨갛고 노란 단풍나무들이 둘러싸고 있고 멀리 몽촌토성이 보이는 곳. 이런 공원 어디 있을까요? 바로 송파구 올림픽공원입니다. 올림픽공원은요, 1988년 서울올림픽을 기념해서 만든 공원이에요. 143만 제곱미터라 정말 넓거든요. 여기가 왜 특별하냐면요, 역사와 자연을 동시에 즐길 수 있기 때문이에요. 가을이 되면 이곳은 단풍의 천국으로 변해요. 특히 몽촌토성 둘레길의 단풍이 장관이에요. 몽촌토성을 따라 걸으면 옛날 백제시대로 시간여행을 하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2700년 전 백제 사람들도 이 길을 걸었을 거라 생각하니 감회가 새롭죠.
잔디광장에는 유명한 나홀로 나무가 있어요. 젊은 분들의 사진 명소로 유명하거든요. 가을이면 주변 단풍과 어우러져서 정말 아름답고요. 88호수를 따라 걸으면 시원한 바람이 불어와요. 호수에 비친 단풍이 물결에 흔들리는 모습이 참 아름답네요. 공원이 정말 넓어서 전체를 다 걷기는 힘드실 수 있어요. 몽촌토성 둘레길만 도는데도 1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무릎이 불편하시면 평화의 문에서 88호수 나홀로 나무만 보고 오셔도 돼요. 이 코스는 30분 정도면 충분해요. 화장실도 여러 곳에 있고 쉼터와 벤치도 많아서 중간중간 쉬어가며 걸으시면 돼요. 오전 10시에서 12시 사이가 제일 좋아요. 올림픽공원 구경을 마치셨으면 근처 먹자골목에 가보세요. 몽촌토성역 근처에 수육과 칼국수집이 있어요. 깔끔하고 진한 육수에 칼국수가 정말 맛있어요. 이렇듯 멀리 가지 않아도 이렇게 넓고 역사 깊은 공원이 있다는 사실. 서울에서 만나는 역사와 자연의 조화. 올림픽공원에서 단풍 산책하고 몽촌토성 둘레길 걷고 따끈한 칼국수 드시면 입가에 절로 미소가 번지실 거예요. 마지막 다섯 번째 여행지예요. 혹시 궁궐에서 이런 풍경 만나보신 적 있으세요? 웅장한 궁궐정각 앞에 빨갛고 노란 단풍나무들이 줄지어서 있고 은행나무 잎이 팔랑팔랑 떨어지는 곳. 고궁의 기와와 단풍이 어우러져 한 폭의 그림 같은 곳. 이런 풍경 어디서 볼 수 있을까요? 바로 종로구 경복궁입니다. 경복궁은요, 조선왕조 제1의 법궁이에요. 1395년에 지어진 이 궁궐을 600년이 넘는 역사를 자랑하거든요. 여기가 왜 특별하냐면요, 도심 한복판에서 조선시대로 시간 여행을 할 수 있거든요. 가을이 되면 경복궁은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변해요. 특히 경회루 주변의 단풍이 장관이에요. 경회루 연못에 비친 단풍과 건물의 모습이 정말 아름다워요. 마치 두 세계가 존재하는 듯한 착각이 들 정도예요. 향원정으로 가는 길의 은행나무도 정말 예뻐요. 황금빛 은행잎이 떨어져 길을 덮으면 노란 카펫을 걷는 기분이 들거든요. 이번 주가 절정일 것 같으니까 꼭 방문해보세요. 조선시대로 시간여행을 떠난 듯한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특히 한복을 입고 오시면 입장료가 무료니까 참고하세요. 주변에 한복 대여점이 많으니까 한복 입고 고궁 나들이 해보시는 것도 색다를 것 같아요. 경복궁 구경을 마치셨으면 근처 서촌이나 광화문 쪽에 가보세요. 한옥을 개조해서 만든 카페들이 많이 있어요. 한옥에서 차 한잔하는 것도 운치 있겠죠? 배고프시면 삼계탕 가게가 많으니 꼭 드셔보세요. 국물에서 닭냄새 전혀 안 나고 고기가 부드러워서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세요. 경복궁은 위에 소개해드린 다른 곳과 다르게 입장료가 3,000원이 있어요. 하지만 우리 65세 이상 시니어분들은 무료예요. 무료 입장하시려면 신분증 꼭 가져가세요. 한복 입으시면 나이 상관없이 무료고요.
경복궁은 넓어서 전체를 다 보려면 힘드니까 무릎이 불편하시면 근정전과 경회루만 보고 나오셔도 충분해요. 이 코스는 1시간 정도면 돼요. 화장실도 여러 곳에 있고요. 안내데스크에 방문하시면 휠체어 대여도 가능해요. 요즘 K-팝 열풍 때문에 주말 오후에 가시면 외국인들이 많아서 북적거리니 오전 10시에서 12시 사이가 제일 좋아요. 사람도 적당하고 햇살도 좋거든요. 멀리 가지 않아도 이렇게 아름답고 역사 깊은 궁궐이 있다는 사실. 서울 한복판에서 만나는 조선의 가을. 경복궁에서 역사 산책하고 서촌에서 커피 한잔하고 삼계탕 드시면 오늘 하루 잘 보내셨다고 생각되실 거예요. 자, 지금까지 5곳의 단풍 명소를 함께 둘러봤는데요. 어떠셨어요? 정리해볼까요? 첫째, 정독도서관, 400년 된 느티나무와 고즈넉한 정원, 북촌 한옥마을까지 이어지는 가을. 둘째, 서울숲, 메타세코이아 가로수길과 넓은 호수, 성수동 카페거리까지 덤으로. 셋째, 석촌호수, 2.5km 산책로와 롯데타워뷰, 송리단길 맛집까지 함께. 넷째, 올림픽공원, 몽촌토성과 나홀로나무, 넓은 잔디광장에서 힐링. 다섯째, 경복궁, 경회루 단풍과 조선의 역사, 65세 이상 무료 입장. 이 5곳 모두 65세 이상 어르신 교통카드로 지하철 무료예요. 입장료도 무료거나 아주 저렴해요. 멀리 내장산, 설악산 부러워할 필요 없어요. 우리 곁에 서울 시내에 이렇게 아름다운 단풍 명소들이 많이 있거든요. 가장 중요한 건 일단 나가보는 거예요. 가을은 정말 짧거든요. 오늘 소개한 5곳 중에서 가장 가보고 싶은 곳은 어디신가요? 혹시 다녀오셨다면 후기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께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시니어분들의 행복한 여행을 위한 유익한 정보들을 계속 가져오겠습니다. 단풍 지기 전에 꼭 한 곳이라도 다녀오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행복하고 건강한 여행을 응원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황혼여행이었습니다.